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함께요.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오늘 이렇게 또 월요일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하나님 다 기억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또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 이제 다시 한번 이 사도행전 10장 뒷부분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그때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의 결국 집에 가게 되었고, 고넬료가 뭐라고 말했죠? 우리가 다, 고넬료가 벌써 이미 사람들을, 가족들을, 친척들을, 친구들을 다 모아서 먼저 기다리고 있었고, 특별히 고넬료가 그때 했던 말 기억하십니까? 다 우리가 지금 당신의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당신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 모였습니다.
고넬료는 지금 이 모든 일들을 어떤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영적인 놀라운 사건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당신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다 서 있고 하나님 앞에 모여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바라옵기는 이제 오늘 그 뒤에 베드로가 고넬료와 그 집에 모인 사람들에게 설교하는 내용이 나오게 되는데, 오늘도 우리가 함께 다시 한번 주신 말씀 통해서 세 가지를 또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은혜와 귀한 말씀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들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분이시다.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 마음의 중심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있는 사람들을 다 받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34절과 35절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다 받으신다. 전부 다 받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외모라고 하니까 꼭 무슨 이렇게 눈에 보이는 어떤 외모만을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요. 이 외모라는 단어에는 정말 많은 넓은 의미가 있습니다. 외모뿐만이 아니라 나라나 어떤 인종, 지역, 사상, 외적인 모든 환경과 조건을 다 말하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그런 겉모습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모든 살고 있는 지역, 나라, 사상, 외적인 어떤 환경과 조건 다 관계없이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행하는 마음이 중심에 있는 사람은 다 받아주신다. 여기서 이 받아주신다가 자녀 삼아주신다. 할렐루야. 자녀를 다 삼아주신다는 거예요. 유대인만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녀가 백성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전부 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그 마음의 중심이 있는 사람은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하나님은 편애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어떤 특정한 계층만을 더 많이 사랑하고 어떤 특정한 민족만을 더 사랑하고 더 아끼고 그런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돈이 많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돈이 적은데 하나님께서 돈이 많은 사람은 많이 사랑하시고 돈이 적은 사람은 적게 사랑하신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관계없다는 거예요. 내가 재물이 많던 없던 그건 아무 하나님 앞에서 관계가 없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많이 배우고 높은 지위와 명예를 갖고 있고 반대로 어떤 사람은 배우지 못하고 낮은 계층의 사람인데 많이 배웠다고 높은 자리에 있다고 하나님이 더 많이 사랑하고 아끼고 그게 아니라 또 낮은 자리에 있다고 배우지 못했다고 해서 멸시천대하는 게 아니라 관계없습니다. 높던 낮던 많던 적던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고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하느냐, 경외하느냐, 내 삶에 하나님이 가장 최고이시냐, 할렐루야. 그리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작정하고 살아가느냐, 이 두 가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 모든 자녀를 다 똑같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은 그렇다 치고 심지어 믿는 이 같은 교회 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 자녀인 우리들 안에서도 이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모두를 다 똑같이 사랑해주고 똑같이 대우해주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같이 사랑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함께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편애하거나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나뉘어서 그럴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도 주님 이렇게 같은 공동체 안에서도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다 있다는 거예요. 모두가 다 우리 마음에 들지 않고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다 똑같이 대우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편애하지 않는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참 그렇습니다. 말을 할 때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에게 하는 말이 참 다르다는 것이죠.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말을 했는데 좋아하는 사람에게 말할 때랑 싫어하는 사람에게 말할 때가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모임의 자리에 갔는데 내가 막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 막 그날따라 혼자 말을 막 많이 하는 거예요. 계속 다 여러 명이 있는데 막 7, 8명이 있는데 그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혼자 막 말을 계속 혼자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그 사람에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말을 많이 하면은 어쩜 그렇게 말을 유창하게 잘하냐고, 너무 재미있게 말을 잘한다고, 분위기 메이커라고, 아, 너무 좋다고요, 듣기 좋습니다 막 이러는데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막 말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말합니까?
분위기 메이커가 아니라 왜 분위기 파악을 못하는구나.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다고, 자기만 말하냐고, 다른 사람 배려를 안 한다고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말할 때는 너무 재밌다고, 말을 잘한다고, 더 듣고 싶다고 막 그러는데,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말을 많이 하면은 분위기 파악 못한다고, 말이 너무 많다고, 정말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이 기준이 뭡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다 내 기준이라는 거예요. 내 중심에서 바라보고 판단하니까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다 주님 앞에서는 똑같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본질이라는 거예요. 비본질적인 것에 자꾸만 우리가 목숨 걸고 거기 때문에 화내고 열을 받고 막 그렇게 할 때가 있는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비본질적인 것에 나중에 그 11장에 가서도 또 볼 텐데 비난을 막 하는 거예요, 베드로한테. 비난할 필요가 없거든요. 같이 밥을 먹던 말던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게 본질인데 너가 거기서 식사를 같이 했다, 이 비본질적인 것으로 자꾸만 비난하고 욕하는 거예요. 바로 웃기는 우리가 비본질적인 것에 너무나 그렇게 목숨 걸지 말고 그것 때문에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와 사랑과 주님의 함께하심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먼저라는 거예요. 이러한 눈으로 우리 주변의 성도들을, 이웃을 바라볼 때에 예수님도 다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받아주셨는데 우리도 비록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말씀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사랑할 때에, 덮어줄 때에, 다시 함께 손잡고 나아갈 때에 놀라운 은혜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두 번째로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자세히 이렇게 오늘 읽어보면은 바로 예수님의 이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39절, 41절 말씀, 39절과 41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아멘. 43절도 읽어보겠습니다. 43절 시작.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 예수님 이름을 믿는 자가 다 죄사함 받고 영생을 받게 된다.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2015년 5월 5일에 이제 목사고시를 봤는데, 예전에도 몇 년 전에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정말 나름 잘 봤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5과목을 봤는데 다 너무 잘 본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합격할 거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8월 달에 이제 중고등부 수련회 가서 결과가 나왔는데 5과목 중에 4과목은 제가 다 붙었는데 한 과목이 합격이 안 된 거예요. 근데 하필 또 그 한 과목도 제가 제일로 자신 있어 했고 꼭 붙을 거라고 생각했던 그 과목에서 떨어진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설교, <laughs> 지금 설교하고 있는데 설교 과목에서 떨어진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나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이해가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그때 다 중요한 내용을 썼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받은 은혜에 항상 감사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다 이렇게 썼거든요. 뭐 틀린 말이 뭐가 있어요? 기도해야 된다, 감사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도 틀렸다고 불합격이라고 하니까 막 기분이 나쁜 거예요. 도대체 뭐가 더 이상 여기서 뭐가 더 필요해? 그래서 막 이제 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고 기분이 풀리지 않는데, 제가 이제 신대원 1학년 때 같이 기숙사 생활했던 그 룸메이트 형이 있는데, 5살 많은 형이 있는데 그 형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아, 제가 이렇게 이렇게 갖고 내가 이 설교 과목 떨어졌는데 나 이해가 안 된다. 아, 내가 다 썼지 않았냐? 도대체 뭐가 문제냐? 뭐가 틀린 거냐? 그랬더니 그분이 딱 듣더니 하는 말, 떨어질만 했네. <laughs> 떨어질만 했네. 다 있는데 한 가지가 없잖아. 이러는 거예요. 아니, 뭐가 더 필요하냐? 기도, 말씀, 순종, 받은 은혜, 감사 다 하지 않았냐? 그랬더니 다 있는데, 너 설교에는 다 있는데 한 가지가 없어. 그러는 거예요. 그게 뭔데요? 넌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잖아. <laughs> 지금 없다는 거예요. 제 설교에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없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혜와 주님의 놀라운 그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복음이 없다는 거예요. 감사해라, 기도해라, 순종해라 다 있는데 정말 중요한 예수님의 십자가와의 보혈의 은혜와 복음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떨어질만 했네 이러는 거예요. 다음번에 볼 때는 어떤 본문이 나와도 예수님의 십자가는 꼭 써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십자가 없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 감사, 순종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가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부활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다시 부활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의 사건, 복음이 나에게 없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제가 이해가 되고 그 다음번에 이 십자가를 꼭 기록하고 합격을 했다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다 중요합니다. 건강도 물질도 다 중요하고요. 기도 열심히 하는 것 중요하고요. 은혜에 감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나를 위해 죽으시고 오늘 우리 찬송가 불렀던 것처럼 나를 위해서 죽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크신 은혜와 사랑이 먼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과 은혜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감사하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세 번째로 오늘 베드로가 이 마지막 뒷부분에 보니까 베드로의 이 말을 할 때 이들이 그 말을 듣고 성령이 내려오게 되셨다라는 내용을 보게 되는데 우리 44절 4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아멘. 예, 뒤에 46절이 좀 잘못됐는데, 자, 지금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이 내려오셨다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이 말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한 가지의 의미가 더 있었습니다. 말씀을 듣는다 이 단어의 의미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요, 말씀을 듣는 걸로 끝나면 안 되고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할렐루야, 이게 진짜 원어의 의미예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성령이 내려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여기서 이 내려오시니가 사도행전 2장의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시니 내려오시니 같은 단어예요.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실 때 지금 여기서 고넬료 사람들에게 내려오실 때 같은 단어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죠. 들었죠. 듣고 떠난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그 말씀 듣고 순종한 사람 120명만이 성령을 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듣고 나서 그 다음에 순종의 자리까지 나가는 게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듣고 그냥 흘러보내는 사람이 아니고 불순종하는 사람이 아니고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사람, 할렐루야. 듣고 그 말씀대로 쉽지 않지만 다시 한번 결단하고 순종하는 그 사람에게 오늘도 성령의 폭포수와 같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임하시니가 뭐냐면요, 우리 이렇게 수도꼭지를 틀면은 물이 콸콸콸 쏟아지잖아요. 그런 모습이에요. 찔끔찔끔 이렇게 막 한 방울 두 방울 떨어지는 게 아니고 수도꼭지를 틀었을 때 물이 콸콸콸콸 쏟아지는, 성령이 나에게 그렇게 임한다는 거예요. 부어주시는 거예요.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렇게 학교에서 막 선생님이 그러잖아요. 학생들한테 칭찬할 때, 야, 너는 참 내 말을 잘 듣는 학생이구나, 그런 말 하잖아요. 칭찬 안 들어보셨군요. <laughs> 들어보신 분 많으실 거라 생각하는데 선생님이 그런 칭찬하잖아요. 너 참 내 말 잘 듣는구나. 여러분, 근데 그게 그 학생이 그 말을 잘 들어서 칭찬하는 거예요? 아니죠. 선생님이 하는 말을 듣고 그 말대로 행했기 때문에, 그대로 했기 때문에 잘 들었다고 칭찬을 하시는 거죠. 부모님이 자녀에게 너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니 할 때 안 들어서 혼내는 게 아니라 들었는데도 부모님이 말한 대로 안 하고 자꾸 자기 멋대로 하니까 너 왜 내 말을 안 듣니? 이렇게 말하잖아요. 혼내잖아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듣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듣고 순종하는 그 자리까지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라옵기는 오늘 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기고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똑같이 편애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하시고 대우해 주신다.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삶에 있어야 된다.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끝나면 안 되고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가야 된다. 이 세 가지 함께 나눴는데 오늘 다시 한번 하루 살아갈 때 주님이 귀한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정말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승리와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